어둡고 좁은 옷장 속으로 들어온 지 3시간째다. 겨우 이곳을 벗어났다고 생각했었는데, 겨우 잊었다고 생각했는데, 되돌리지 말았어야 할 기억을 나는 되돌리고 말았다.
네, 황정음입니다.
강철윤 교수님 조교인데요. 메일로 제출한 레포트 첨부 파일이 잘못됐는지 안 열리거든요.
에? 그럴 리가 없는데?
6시까지 안 내면 F 처리니까 시간 맞춰서 다시 보내세요.
에? F요? 네. 아씨, 어떡해. 나 그 파일 다 지워버렸는데. 아, 돌게. 아, 맞다. 출력해 놓은 거.
언니, 왜 그러세요?
어떡하면 좋아. 여기 있다. 아, 살았다. 아, 깜놀.
언니, 괜찮으세요?
아니지. 6시까지. 6시면 1시간도 안 남았잖아. 20장도 넘는데 이걸 언제 다시 쳐. 아, 망했다. 아씨.
됐어.
큰일 났어. 나 컴퓨터 좀 쓰자.
아, 뭐야, 너 돌 진짜. 아.
나 진짜 급하거든? 1시간 안에 무조건 20장 타이핑해야 된단 말이야. 안 그러면 F야, F. 아, 진짜 못 채가면 어떻게 들은 수업인데. 절대 안 돼.
누나 이 컴퓨터 쓰세요.
와, 너 진짜 대학생 맞냐? 참, 타자 속도 봐라.
시끄럽고. 야, 근데 너 딱히 할 일 없음 이거 반만 나눠서 쳐주면 안 돼?
반만? 아, 이거 반만 쳐주면 시간 맞출 수 있어?
어, 딱 한 번만 쳐주면 돼. 이것만 쳐주면 그래, 앞으로 나 평생 누나라고 안 불러도 돼. 그래 줄래?
야, 총 맞았냐? 이걸 왜 하냐? 그리고 나 이거 안 해도 너 누나라고 부를 생각 없어?
어, 저런 싸가지! 어우, 씨. 어쩌지? 아직 두 장도 다 못했는데 이거 언제 다 해?
누나, 제가 좀 도와드려요?
어? 너 타자 좀 빨라? 너 진짜 빠르다.
600타 정도밖에 안 돼요.
600타? 우와, 난 60타인데. 네, 방금 보냈는데요. 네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확인했대. 아, 세호야, 너 때문에 진짜 살았다.
아, 됐어요. 뭐 별일도 아닌데요, 뭐.
너 어깨 아파? 내가 주물러 줄까?
아, 아니요, 됐어요.
나 엄마 되게 잘해. 있어봐.
아, 누나 손이다. 누나가 네 어깨를 만지고 있어, 세호야. 기회야. 이번 기회에 누나를 확 네 여자로 만들어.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세호야, 정신 차려. 너 이제 겨우 누나랑 다시 편하게 보는데 또 미호 곱하기 100 하고 싶어? 그래, 정신 차려, 강세호. 됐어요, 누나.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. 그만 가볼게요.
아우, 팔 늘어난 거 아니야? 무거워 죽겠네. 에이, 빨랑 차를 사던지 차가 있는 남자를 만나던지 해야지. 이러다 팔 퍼져 죽겠네.
마트 갔다 오나 봐요?
어? 네. 병원 가세요?
아니요. 집에서 갑자기 좀 불러서. 아시잖아요. 제가 우리 집 주치의인 거. 이번에 해리가 박치기를 좀 심하게 했다고.
아, 그래요?
짐이 많네요. 무거우시겠어요.
네? 아, 세일이라 이것저것 담다 보니 양이 제법 되네요. 사실 이것도 어떻게 집에까지 가져가나 안 그래도 걱정이었는데. 차로 가면은 좋기는 한데.
차로 가면 좋긴 하겠네요.
그렇죠?
네. 근데 좀 비켜주세요.
네?
아니, 차가 못 지나가잖아요. 좀 비켜주세요.
아니, 가시는 길이면 좀.
아니, 근데 가시는 길이 아니잖아요. 저 집으로 간다니까요.
그래도 조금만 돌면.
아, 못 돌아요. 해리가 다쳤대요. 아, 좀 비키세요, 얼른.
네.
수고하세요.
짜증나, 뭐 저런. 내가 빚을 내서라도 차를 사던지 해야지.
어? 누나!
세호야! 여기다 놔.
그럼 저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
그냥 가게? 그러지 말고 잠깐 들어와.
네?
여기까지 힘들게 고생했는데 들어와, 들어와. 얼른 내가 떡볶이 해줄게. 세호야, 이거 간 좀 봐줄래? 너무 매운가?
네?
아해.
아, 제가 먹을게요.
아해. 미안.
세호야, 이 누나 분위기 봐선 네가 다시 대시하면 틀림없이 성공한다. 다시 들이대봐. 하지마, 강세호. 지금이 딱 좋아. 누나도 너 안 싫어하고 너도 누나 보기 편하고. 제발 지금처럼 지내자, 응? 맞아, 지금이 딱 좋아. 아, 정신 차려, 강세호.
매워? 설탕 좀 더 넣을까?
아, 아니에요. 참, 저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볼게요.
야! 떡볶이 다 됐는데 어디가?
미안해요, 누나.
이 많은 떡볶이 누가 다 먹으라고.
어우, 정신없어. 이게 다 뭐야?
곰팡이가 너무 심해져서요. 도배도 좀 하려고요.
사람을 부르지 이걸 네가 혼자 다 어떻게 하려고.
광수 오빠가 도와준대서요. 역시 오빠 의리하난 짱이야. <laughs>
아유, 니들들이 뭘 제대로 하겠니? 마당 청소나 확실하게 해놔.
어, 있나요?
오빠, 듣기만 해. 나 부패권 2장 생겼거든?
뭐?
듣기만 하라니까? 2장밖에 없으니까 정음이 몰래, 오빠 몰래 나와. 최대한 자연스럽게 둘러대고. 여기 어디냐면.
어, 오케이. 알았어. 정음아, 어쩌지? 친구가 교통사고가 났다네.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은데.
뭐? 그럼 이건 다 어떻게?
사람이 다쳤다는데 넌... 현철아!
광수 오빠! 이렇게 다 벌려놓고 나 혼자 어떻게 수습하냐고. <laughs> 세호야, 나야 정음이. 너 도배를 이렇게 잘했어?
우리 집에 곰팡이가 좀 잘 쓸어서 도배를 수시로 하거든요. 처음 풀고 나서부턴 저희 집 도배도 도왔어요.
와, 너 진짜 볼매다 볼매.
볼매요?
볼수록 매력있다고.
누나, 여긴 저한테 맡기시고 누나 어디 가셔서 책이라도 보고 오세요.
어떻게 그래? 나도 도와야지.
아니에요. 혼자 하는 게 편해서 그래요. 쉬고 계세요.
그럼 세호야, 내가 맛있는 저녁 준비하고 있을게.
<laughs> 괜찮은데. 아무튼 나가 계세요. 세호야, 얘도 모르겠어? 너 보고 볼매래. 게임 끝난 거 아니야? 대시해! 대시해! 대시하라니까? 오버하지 마. 너 자꾸 이러면 또 미워 죽겠어 곱하기 100 된다, 세호야. 이제 겨우 누나랑 편해졌잖아. 응? 아, 뭐 저런 바보 같은 게 다 있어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런 걸로 헷갈리지 말자.
우와! 고생했어, 세호야. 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.
별것도 아닌데 뭐.
별게 아니긴. 고마워. <laughs>
세호야, 흔들면 안 돼. 세호야, 아, 얘 왜 이래? 보면 몰라? 막 간 거지. 이제 네가 백날 떠들어봐라. 세호야, 아, 정신 차려. 아, 정신 차려, 세호야. 지금까지 잘. <laughs> 후. 너 임마 거기 들어가서 맨날 그렇게 살아봐라. 정음 누나가 너 좋아해 주는지. 에휴, 한심한 놈.
'Cause you are my girl.